흔히 닭전머리라고 하는데 여기가 닭전이 있는 데고요. 이쪽이 옛날에 그 가축시장이었던 곳입니다. 오늘은 양동시장에 양동 어, 맥주축제가 있다고 해가지고 와봤습니다. 여기는 유명한 그 광주의 상징적인 통닭시장 있는 통닭길입니다. 양쪽에 뭐 엄청나네요. 뭐 그 사람도 많이 있고, 그리고 제가 또 이 동네 산 지가 한 삼십 년이 넘어요. 양동시장 이 근처에서 광주로 옮겨가지고 가장 오래된 게 살고 있는 곳이 바로 저희 동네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지금 양동 통맥 맥주 축제장에 와왔습니다. 아, 뭐가 바쁘시네. 준비 중이에요?
와! <laughs> 어떤 일이세요?
아, 아니 뭐 준비 중이셔?
이제 시작해야죠.
아, 장사 시작.
예.
잠깐, 나 이, 이게 뭐예요?
어, 딱 봐도 보이죠, 뭔지.
예.
양동입니다. 우리 양동 통맥축제의 상징물.
아,
네, 양동이고요. 그 위에 있는 게 이제 코인.
아, 예.
그러니까 요즘 코인이 용어가 조금 아니고 우리는 양동이 머니다라고 공식적인 용어를 쓰는데, 이제 축제를 좀 젊은이들의 재미라든가 또 음식 하시는 분들이 동전 만진 손, 카드 만진 손으로 음식을 만지면 위생에도 문제가 되잖아요.
아니요.
그래서 즐기고 남은 돈을 여기에 이제 또 기부를 해주시면 소외된 계층한테 아주 힘이 되죠.
예. 오케이. 코인, 아, 아, 여, 아, 여기 있구나. 예, 예.
예, 이렇게 해서요. 이번에 양동이 머니인데, 양동이 머니를 여기서 구입을 하셔가지고 안에 갔으면 이제 아무래도 먹고 싶은 걸 때 교환 안 하고 어, 그 부스마다 다 계산 안 해도 되고 편하시겠죠.
예. 예.
바로 돈만 딱 넣으면 되니까.
편하고.
내가 저서 코인? 우리, 우리 얘기하면 동전인데, 오, 참, 이, 이, 이런 게 바꿔졌네. 코인이란 게 있었고, 오, 술 있네. 아, 예.
안녕하세요. 하고 있습니다.
아, 생맥주.
네, 이 광주에 생산된 친환경 생맥주고요.
어, 예,
지금 이런 다회용 컵을 이용하고 있어서 다회용 컵값 천 원이랑 보증금 천 원이랑 생맥주값 천 원에서 총 이 코인을 주시면 됩니다.
예. 두 개?
네.
그래요. 어, 본의 아니게 또 낮술을 하네.
그리고 많은 죄송합니다.
아, 좋네.
아,
어이구. 오케이. 이게 전통시장 구육 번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 이게 육 번 버스가 이 길로 이렇게 해가지고 양동시장 돌아서 나갔기 때문에 이거 육 번 통로거든요, 이게.
예, 반갑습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잘 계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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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야,
우리 양동 전통시장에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지금 여, 여기가 지금 시작된 지가 꽤 오래된 걸로 제가 기억되는데,
전에 제가 이제 양동이 축제로는 몇 번 했고요.
예, 예, 예. 예, 예.
제가 양동 통맥 축제로는 이번이 처음 이렇게 예, 시작하는 겁니다.
처음이 그러죠. 예. 그러니까 양동이 축제 할 때, 이렇게 빠게스를 많이 해, 그렇게, 그때 온 기억이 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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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래, 아마 그때가 이랬던 것 같아요.
예. 그때 한번 했습니다.
그래, 예, 그래가지고 이, 이, 이 통해서 그때, 그때도 제가 서울에서 그 많은 손님들이 내려와가지고 그 손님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그날 치닥거리라 이게 끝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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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laughs> 그 저희 광주 경제고용진흥원에서는 그 양동 전통시장 활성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활성화 사업 일환으로 제가 통맥 축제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럼 통맥이란 뜻이 뭐죠? 양동까지는 통맥이란 얘기가?
예. 그 양동 통맥 축제라고 저희가 이제 그 이름을 부여했는데, 과거에 육십 년대 저희가 유통시장이 개방되기 전까지만 해도 우리 양동 전통시장이 호남 물류의 중심이었어요.
예, 예. 네, 네, 예. 그렇죠. 좀 물시 있죠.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저희가 양동으로 통해 보겠느냐라는 주제로 양동 통맥 축제를 저희가 기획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한문으로 통할 통자 이을맥자를 써서 통맥 축제입니다.
아, 각 원래가요. 대구 서문시장, 양동시장, 서울의 시장, 서울에 해가지고 사 대 시장 중에 하나였어요, 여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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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문화와 역사 전통 있는 곳인데 이상한 시-, 시류에 휩쓸려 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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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여긴 또 어느 곳입니까?
아, 체험 프로그램 존입니다.
그래요?
예, 예.
어, 그렇구나.
그리고 엘이디 머리띠도 있고요. 하트봉도 있고요.
예, 예.
또 우리 양동 축제 때 쓰는 이렇게 기념 주화, 예, 화폐도 이렇게,
예. 코인, 아, 예, 아까, 아, 예, 예. 아, 아까 지금 이런 걸 이렇게 만들어준다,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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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념품으로 이렇게 제가 또 제작을 해서, 예,
그, 아, 그렇구나. 아, 이, 이것만 또 별도로 파시겠네?
예, 예, 여기서 이렇게 체험할 수 있도록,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어, 또, 아, 이런 밥그릇도 있고.
예, 예, 예.
그렇구나. 아, 이, 이거 머리,
전부 다, 예, 야광으로 이제 조명하는 겁니다. 이들 머리띠 애플이 들어옵니다.
아, 아니, 나, 나도, 아, 이렇게 묶구구나.
묶어주실 수 있어요?
아니, 아니, 아,
거예요, 머리 위에다가.
예. 예.
아, 쓰는 거예요.
머리띠가 아니라.
예.
그렇구나. 예, 예, 예. 아, 아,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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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걸친다.
예.
폼나요? <laughs> 아, 이렇게, 아, 아, 핸드메이드 모양이구나.
예, 다 미싱으로.
아, 벽, 벽에.
네, 벽에. 네.
어, 이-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는 커튼 액세서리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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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튼 묶는 거.
네.
음, 또 이- 이런 거 뭐예요?
네, 이거는 지금 제가 이번 양동 전통시장 축제에 기념해서 그 와인 파우치인데요. 네, 한 병 선물로 와인 담아가지고 선물 드릴 때 사용하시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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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이것 쓰면 와인까지 다 줄까요? <laughs> 아, 그렇구나. 아, 뭐야. 양동 축제가 지금 처음 참여하셨나요?
네, 저는 이번에 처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예, 근데 여기 좀 참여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지금 우리 양동시장은 백 년 이상 된 호남 최대의 전통시장이거든요.
예, 예, 예,
네, 이번 축제가 어, 미식 관광형 축제로 꾸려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상인 여러분들께서 그 부스별로 보시면 메뉴도 개발해가지고 아주 다양하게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즐기실 수 있게끔 판매도 하시고 또 체험도 하실 수 있는 이런 부스들이 많이 차려져 있는데요.
음, 예, 예. 어떻게, 어떻게 많이 파셨어요?
네, 굉장히 반응도 좋으시고요. 또 제 부스가 어, 좀 화려하잖아요.
음, 예,
그래서 예쁜 거, 화려한 거를 판매하니까 굉장히 호응도 좋고 매주마다 또 우리 젊은 친구들이 와서 그 파우치도 직접 만져보면서 이렇게 사진도 찍으시고 하셔서 너무 좋습니다.
예. 뭐 식혜, 뭐 별게 다 있네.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지금 이 순간.
을 염색한 의상입니다. 옥사천이라고 하는 천에 에코 염색을 한 의상, 박지화 의상실의 주름 저고리와 복주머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어디에서 이렇게 멋진 총각. 자, 몸빼바지 고무신 착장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남자분들 재미있게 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네, 나 혼자 해요. 아버님? 어, 아버님 무조건 무조건. 아, 신경 쓰.
낙지, 갑오징어, 아, 조기, 병어야. 이, 그, 이, 이게, 이게 황석어 아닌가요? 예, 그렇죠. 이거 젓, 젓갈 담은 거. 이거, 예, 그, 이거 지져 먹어도 맛있고. 예, 그러죠. 예, 와. 와, 보기 좀 참꼬막이 여가 있네. 요즘 벌교가다 꼬막이 안 보이던데. <laughs> 아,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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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꼴뚜기죠? 꼴뚜기, 와. 횟감으로. 이거 초장찜은 맛있는데. 아니, 이건 나 황석어 보니까, 아, 벌써 나 젓갈 잡을 철이구나 그 생각이 듭니다.
지금이 이제 시작됐어요.
그래요. 이, 이게 칠게죠? 이, 이것도 젓갈 담으면 맛있는데 이렇게 갈아, 갈아서, 예. 야, 막 옛날 생각난다. 아니, 아니, 옛날 엄마가 이렇게 그 핫도그에다 막 갈아가지고 해서 이렇게 좀 밥 비비면 참 맛있었거든요. 야, 확실히 시, 시장이 오면 활기가 있어 좋다. 활기가 있어 좋고 국밥집이고. 맞아.
아, 손질하시구나.
아니, 이
포장에 보호자 출입증 어디 환자분 드리려고 사러 오신 거예요?
아니, 우리도 먹어요. 병원에.
아, 아, 그러시구나.
서남 병원에서.
아, 아, 곡수 꽤, 꽤, 뭐, 거리가 뭐 내까지 오셨구나.
예.
에,
반찬도 사고.
예, 어서 오세요.
음, 그러시구나.
음, 서비스 순대 조금 넣어드릴게.
야. 야. 안녕, 안녕하세요. 아, 예. 여기 뭐 음식을 드시는 여기 자주 오신 이유가 있으세요?
예, 여가 너무 맛있고 사장님 네 분이 너무 친절하시고 서비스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십 한 몇 년 단골입니다.
제가 여기 식당이 상당히 의미가 있는 식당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네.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또 뭐 많은 사진들도 들어있고 정치인들도 있고 노래하는 가수도 있고 그러는데 얘기 한번 해주세요.
예. 네. 아, 아, 이천이 년도에 이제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국밥을 드시고 가셨고요. 양동시장에, 이제 광주라면 양동시장에 옛날 오일팔 그런 의미도 있어가지고, 이제 다른 정치인분들이나 이런 분들 오시면 광주에 방문하시면 제 양동시장을 자주 오셔요.
예, 예, 예.
자주 양동시장을 꼭 필수적으로 방문하셔가지고 저희 집에 와서 식사를 많이 하시고 가시고 또 엄비를 또 두게끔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가시고 그래요.
음, 예.
예, 예.
음, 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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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여기가 지금 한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 제가 지금 삼 대째예요. 저희 어머니, 시어머니께서 하시고, 저 밑에 우리 남편분 바로 밑에 여동생이 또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집안의 셋째 며느리예요.
예, 예, 예.
어, 제가 지금 하고 계속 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네네. 그런 게 거의 삼 대째, 뭐, 유지하면 한 삼십 년 정도 됐어요.
음, 그러시구나.
예.
혹시 그 양동시장의 변화, 예,
변화요? 뭐 이제 시설 쪽으로는 많이 현대화되긴 한데 옛날에는 재래시장 말 그대로 제 손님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예.
지금은 이제 대형 마트라든지 예를 들어서 맞벌이 부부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좀 여름에는 시원하고 간편하게 가는 맛 이렇게 맞벌이 하는 부분으로 퇴근 시간이 되게 다 좀 늦잖아요. 이게 시장은 좀 빨리 문을 빨리 닫기 때문에 잘 안 오시고 옛날처럼 그렇게 손님이 많지는 않아요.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네, 드셔보십시오.
아, 무료 시식. 음, 뭘 만드신 모양인데, 음, 지금 뭐 만드시는 거죠?
아, 지금 오란다 만들려고 물엿을 지금 녹이고 있는 중입니다.
예. 뭐 땅콩도 들어가고, 예.
예, 땅콩도 들어가고 버터도 들어가고.
음. 이게 오라, 오란다라고 그랬죠? 그럼 저 주 재료는 뭡니까?
예, 어, 밀가루로 만들어요. 이건 깜장깨입니다.
네. 아, 우리 아기 때 그, 그 뭐죠? 이런 것보다 뭐라 했는데, 아, 이름이.
아, 옥꽃이라고도, 예, 쌀강정이라고도 하고, 예.
옷꽃이라 않고, 네, 강정, 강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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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 이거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여기서, 아니, 여기, 저기, 이걸 시작한 지는 삼 년 정도 됐고요.
음, 예.
부산에서 했다가 개인시장에서 했다가 이리 왔습니다.
이 장사를 하시게 된 동기라든가.
아, 그 전에, 그, 자영업 음식점을 했는데, 음식점 장사가 너무 힘들어서 한번 이쪽으로 친구가 하고 있길래, 예, 한번 바꿔봤습니다.
아, 혹시 이, 이거, 이, 이게 강정이 우리 정통 음식이라는 것을 아시고 시작하신 거예요?
예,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으면서 하셨구나.
예, 예, 예.
예. 왜, 왜 상표가 뚱진이에요?
아, 제 별명입니다. 어렸을 때 별명이 똥진이라 똥진으로 제가 지었습니다.
<laughs> 이, 여기가 발산마을.
양학선 기념관이 생겼네 이제. 어, 시니어 도서관 전망대. 어, 그렇구나. 참 옛날에 이런 걸 어떻게 사셨을까? 아유, 집은 많이 개조가 됐는데 이, 이, 이거, 이것도 최근에 이, 이런 것들이 다 그 옛날 집 구조 그대로고 참 다 빈집들이구나. 겨울에, 겨울에 여기 어떻게 살았을까? 미끄러워서. 야, 봐. 아주 오래전에 이쪽에 내가 양, 양학선 선수 집이 이 근처 어디로 기억을 하는데 이 집, 이 집이 어디까 모르겠다. 이 근처 어디로 기억을 하는데. 아, 야. 아, 여기가, 아, 이게 움직여 새로 생겼구나, 이 건물이. 이, 이쪽 어디 있을까요? 양학선 선수 집이. 아, 이렇게 돼 있고. 현장 지원센터. 여기는 이, 이 작가가 유명한 작가인데 이 작가 고무신이 또 여기도 있네. 아, 저기, 저기. 떠나, 하여튼. 떠나. 강, 발산마을. 저, 아, 이, 이, 이 집, 이 집이 길까? 혹시 양학선 선수 집이 어디인가요, 어르신? 아, 양학선 선수 맨 밑에요. 네. 네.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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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엥? 안 되겠네. 뭐, 뭐, 뭐 일이요? 뭐, 뭐 일이요? <laughs> 참. 이걸, 이, 이걸 작품으로 봐야 될까? 이, 이걸 뭐, 뭘로 봐야지? 화장실인데? 와, 참 이렇게 좋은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여기 이렇게 문은 열어져 있고.
아니요, 저, 아, 아, 여, 여기가,
아, 잠시만요. 이쪽 열어드릴게요.
아니, 아니.
아, 그래요?
여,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저희 여기 해외 교류 residency 프로그램 이런 네, 그래서 외국 작가들 와서 숙소로 쓰는 곳이고 작업하고 밑에 전시장에서 전시하고.
아, 해, 아, 그렇구나. 쑥, 예. 지금 여기 기념관 문이 다 잠겼던데 아직, 오,
네, 개소를 안 했어요, 아직. 그래서
그럼 저 카, 그 카메라 전시관도,
네, 거기도 아직 개소를 안 해가지고 지금 꾸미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야,
준공식 뭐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이쪽, 이쪽 많이 내서는 투입해 놓고 그렇구나. 아, 안타까, 예, 잘 봤습니다. 예.
네, 조심하세요.
예. 원래 발산 마을이라는 게 뭐 흔히 요즘은 뭐 척추를 발산하다 어쩌다 해가지고 발산마을 발산마을인데 원래 여기가 이렇게 산, 이 뒤에 산 형태가 스님들 바로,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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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이 이제 그러는데 바루처럼 생겼다 해가지고 발산이라는 얘기도 한다는 얘기도 있고요. 바로 이 아래가 좀 광주천인데 여기서 우리가 그 발 있죠. 그 쪽대, 대나무 발로 고기를 잡았던데 고기를 잡았다 해가지고 그, 그, 그걸 따가지고 발산마을, 발산마을이라고 좀 부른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바로 이 건너편이 옛날에는 전남방직하고 방직공장이 있어가지고 이 동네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일하고 했던 동네입니다. 그래서 그때 뭐 아름다운 동네, 산동네 치고는 여기가 참 이뻤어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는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전쟁 통해 북에, 그 이북에서 내려온 피난민들이 이룬 그 피난민 마을이라고 저희들이 보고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말이 어떻게 보면 여기가 발산마을입니다. 그래서 참 원래 여기를 올라왔던 게 발산마을에 대한 얘기 때문에 여기를 제가 올라왔고요.